여러분들이 우리가 뭐 계속 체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두려워하실 필요가 없고, 오직 두려운 거는 내가 대중들과 똑같은 포지션에 취해서 대중들과 함께 웃고 있는 내 자신을 발견할 때만이 두려운 거지, 여러분들이 대중과 떨어져서 불안한 거는 두려운 게 아니에요. 대중과 떨어져서 불안한 거는 되게 좋은 거예요. 자연스럽고 투자해서 현명한 사람이 가져야 될 최고의 포지션. 대중과 반대로 하는 거. 그래서 여러분들이, 저는 가끔 제가 유튜브 틀어서 코인 뭐 여러 그 부동산 채널부터 해서 이런 코인 막 다루는 데들에서 코인 이제 그 자칭 전문가라고 하는 분들이 막 많이 나와서 얘기하잖아요. 저는 이제 세상에 전문가는 없다라고 생각하는데, 저 포함해서. 근데 아무튼 그런 분들이 모든 대중들한테 막 얘기할 때, 아, 다 막 트럼프 얘기하고 있고 저러면 아, 마음이 되게 편해요. 근데 저 사람들이 나랑 비슷한 얘기 하기 시작한다. 막 소름이 돋아요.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돼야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런 방송을 보고 내 마음이 편하면 여러분들은 안 되는 거예요, 지금. 그 마음 방송을 보고 아, 트럼프가 말했으니까 그래. 맞아. 기축 자산으로 미국이 비트코인은 비축을 하고 그냥 앵무새처럼 웃는 그 얘기 있잖아요. 모든 방송에 저는 같은 대본을 쓰는 게 아닌가라는 의심을 할 정도인데, 그런 얘기를 여러분들 들으면 소름이 끼쳐야 되는 거예요. 아니, 그거는 여러분들 마음이 편해야 되고 나중에 그 사람들이 우리랑 같은 얘기하면 소름이 끼쳐야 되는 거죠. 근데 지금 여러분들은 그 방송을 보면서 아, 맞는 말이구나 이런 생각 하잖아요. 이게 맞긴 뭐가 맞아요. 그냥 트럼프는 저 위에 BIS나 저 뒤에 계시는 금융 엘리트들이 하라는 대로 마케팅 해주시는 분인데 무슨 비축 자산을 하고 여러분들 비축 자산 한다고 대중들이 모두가 우와 하면 그때가 고점입니다. 그게 좋은 게 아니라. 근데 사람들은 지금 트럼프 비축 자산 하는 얘기만 빠져 있잖아요. 그렇죠? 자, 여기 있잖아요. 지금 여기. 그래서 요번에 이게 가파르게 닫고 하면 대략 하여튼 15만에서 한 이 언저리쯤 될 거예요. 이제 내년 상반기에 하여튼 그 언저리 되면 저는 얼추 고점이라고 봅니다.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고.